안녕하세요. seoulJjin입니다. 지난번 소개시켜드렸던 다이소 미니토치에 대한 인기가 좋아서, 그리고 댓글에 이 미니토치는 가스를 어떻게 충전해요? 라는 댓글들이 많이 달려서 제가 다시 한번 더 준비했습니다. 오늘도 역시 다이소에 가서 라이타 가스 맥스 이것을 사왔고요. 이 미니토치와 마찬가지로 만 19세 이상만 구입할 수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저는 주로 RC 또는 캠핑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같은 목적으로 사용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뭐 특별한 다른 용도에 사용하지 <laughs> 마세요. 자, 이렇게 쓰여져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성인만 구입할 수 있다는 거죠. 자, 이렇게 되어 있고, 네, 여기 미니토치와 같은 코너에 가면 구입할 수 있습니다. 맥스 라이타 가스네요. 정식 명칭이. 사용시 주의사항도 있고, 인체에 뿌리거나 흡입 또는 충격을 주지 말고 외관이 변형된 것은 사용하지 마십시오. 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잘 읽어보세요, 여러분들. 보관 방법도 잘 읽어보시고 사용 후 주의사항도 있고요. 가격은 1,500원입니다. 가격은 1,500원. 비교적 굉장히 저렴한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잘 섞이라고 흔들고 사용할 거고, 여기 이렇게 구멍이 뚫린 여러 가지들이 있는데 이것은 아답터입니다. 이 가스 충전할 때 이제 홈이 맞지 않으면 잘라갖고 여기 앞에다가, 여기 앞부분에다가 머리에다 꼽아갖고 같이 사용하면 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자, 저는 미리 한번 테스트를 해봤는데 여기 가스의 머리와 여기 부분이 잘 일치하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여기 보이시죠? 이렇게. 자, 지금 가스가 이 정도 차 있습니다. 여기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여기 보이시죠? 찰랑찰랑 보이시죠? 이만큼. 근데 제가 충전을 해보겠습니다. 할 때는 여러분들 가로로 하는 것이 아니라 뒤집고 위에 아래로 몇 번에 나누어서 해주면 됩니다. 네. 뭐 벌써 한 번에 생각보다 많이씩 들어가는 것 같아요. 그리고 어느 정도 충전이 되면 압력을 조금 빼줘서 또다시 네, 거의 여기 보시면 여러분들 훨씬 많이 올라왔죠. 양이. 아까 여기 주입구 아래였는데 위로 훨씬 많이 올라왔습니다. 거의 뒤집어도 거의 다 가득 찬 것처럼 보입니다. 자, 이렇게 충전하면 됩니다. 자, 이쪽 것도 한번 충전해 볼게요.
얘는 보이시면 되게 적죠. 양이 많이 적은데, 자, 몇 번에 나눠서 계속 누르고 계시지 마시고 충전을 하고, 네, 조금 이렇게 빼준 다음에 압력을 조금 빼준 다음에 다시 네, 보이시죠? 제가 일부러 가득 채우진 않을 건데요. 생각보다 많은 양이 올라왔습니다. 여기 거의 없었는데 절반 정도 벌써 찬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불도 보이시죠? 네, 여기 보면 사용도 잘 되는 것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쪽 것도 해볼게요. 네, 오, 이상 개인적인 느낌인데 원래 들어있던 가스보다 구입해서 넣은 가스가 조금 더 화력이 센 것처럼 느껴집니다. 자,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자, 여러분들 항상 안전하게 사용하세요. 이거 굳이 가득 채울 필요 없습니다. 그냥 사용할 때마다 채워서 쓴다고 생각하시고, 압력이 너무 높아지면 안 좋으니까 자, 적당량씩 채워서 사용하시고 항상 안전하게 사용하세요. 꺼진 불도 다시 보자입니다, 여러분들. 자, 그러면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서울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